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컨텐츠, 이제 십육 일에 맞춰서 블러디베라가 출시되는데 그 출시에 맞춰서 저희 레이드 길드와 그 다음에 저희 레이드 템 세팅 같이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번에 나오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거는 메피스토인데, 사실 메피스토는요 지금 현재 얻을 수 있는 상황 자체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메피스토 풀 세트을 얻으신 분은 거의 이천 층까지 막 달려야 언더월드 던전을 막 깨야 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솔직하게 저는 아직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네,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메피스토 풀 세트을 못해서 그 아래 단계, 그러니까 뭐 돈을 엔간치는 썼는데 풀 세트까지는 안 나왔고 막 열심히 뛰는 건 아니고 그냥 어중간하게 그냥 즐기고 계신 분들 위주로 그쪽 라인에서 한번 풀세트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크리스탈이 있죠. 이런 샤인 크리스탈이 제일 중요한데 이거는 풀 세트을 하셔야 돼요. 이거가 지금 네, 메피스토를 제외하고는 일 티어라고 해가지고 가장 좋아서 우선 저도 이거를 만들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루시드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eyes, 네, 눈이 제일 중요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뭐 있으나 마나 한데 이쁘니까 어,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등, 그 다음 등을 제일 먼저 만드는 분들 있는데 이건 이뻐서 만드는 거고 필요한 건 아이가, eyes가 제일 먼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아본 결과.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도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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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끼시면 이제 풀세트가 나왔죠. 그리고 아바타 같은 경우는 이제 율리우스, 네, 율리우스를 쓰는데 여기서 이제 이 블루누, 블루리버의 눈빛을 제가 끼고 있잖아요. 네, 이거 대신에 이제 이거를 eyes로 바꿔서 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끼시면 웬만한 아이템들 못지않게 좋게 나오거든요. 공격력은 뭐 칠백사십이에 크리티컬에 뭐 분공 사십육 퍼센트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길드 스킬을 제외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일 점 오 배 크리티컬 데미지 적용 확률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이걸 올리기 위해서 베가 마스크가 좋은 경우가 있고 저스티스 마스크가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 사실 그거는 취향 차이던데. 음, 취향 차이여가지고 비슷비슷해요. 어, 이거는 이제 보석을 박을 수 있고 이거는 못 박는 거, 이거 두 개 차이인데, 그럼 어쨌든 전 보석이 많으니까 저도 그러면 그쪽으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제 거 쪄보, 껴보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는 제이를 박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여기서 코스튬으로 바꾸시잖아요. 그러면 코스튬에서 여기서 누르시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다 그냥 끼울 수 있게.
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면 쉬워요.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옵션을 보시면 사십삼 점 삼일인데 이제 저희가 뭘 할 거냐면 저희의 이제 새로운 길드를 공개를 할 건데, 우선은 이름은 별풍선이에요. 귀엽죠? <laughs> 그래서 이제 이름은 별풍선이고, 길드 마크는 저희가 그때 멸망전 할 때 스토커가 져가지고 스토커 얼굴로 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길드 스킬을 전부 다 초기화 할 거예요. 저희가 지금 길드가 세 개인데 두 개, 세 개가 다 종랭 길드여가지고 이거는 레이드 길드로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우선 길드를 옮겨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마스터가 돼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길드 스킬은 바로 초기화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길드 스킬 전부 초기화 시켰고요. 우선 협동을 이렇게만 찍으면 되는 거죠. 스킬 배울게요. 이렇게 해서 스킬을 강화하면 사십칠 점 삼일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오 퍼센트 단위 적용인가요? 혹시 십 퍼센트 단위 적용인가요? 일 퍼센트 단위 적용이라고? 어쨌든 사십칠 퍼센트라고 해요. 근데 나 공격력 칠백칠십칠이다. 칠칠칠. 제가 좀 공격력이 딸리죠. 엠블, 아, 목걸이가, 아, 맞네. 이거 목걸이 뭐 쓰라고 했더라? 그, 이거, 이거 맞죠? 이거를 해서 하시면 이게 분공도 올려주고 공격력 올려서 팔백이 넘거든요. 저도 이거 끼면은. 그래서 이거를 끼시면 가장 좋대요. 근데 이게 칠 일짜리여가지고 사실 이거 용기의 배지가 없으신 분들이 많을 건데, 이 육배 넘는 거는 간단해요. 어차피 저는 과금 유저기 때문에 이걸로 하면 되거든요. 오천사십 개 있어요. 그냥 껌이에요. 이거는 바로 까면 돼요. 이거 이거 존나 까면 돼요. 이거 까잖아요. 이십일 개 됐죠. 이러면은 이제 이걸로 이제 바꿔가지고 나중에 이거 칠 일치 바꾸고 또 칠 일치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금방금방 쌓입니다. 그러네. 이걸로도 바꿀 수 있네. 어, 이걸로도 교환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혼등용 심볼 이거야? 이거를 끼시면 또 공격력이 오른다고 해요. 엠블럼이 없는데? 그런 거 없어요. 저 이거예요? 아, 그냥 이거 하면 돼? 오 회 클리어? 따기 쉬워요? 그럼 우선은 그럼 공격력 좀 볼 겸 해가지고 이거 할까요? 그럽시다. 그러면 지금 공격력이랑 좀 볼 겸 해가지고 저거 좀 해볼게요. 사천이백육십팔. 야, 왜 사천이백밖에 안 나와? 다른, 근데 육천 나오는 사람은 뭐야? 뭘 쳤길래 육천이 나오는 거야? 아, 난 육사공이까지 떠요? 아, 그래? 나 개센 거네. 나 약간 풀세팅하고 하면 좀 더 세겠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착용. 그러면 이제 이 상태로 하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기본적인 세팅이고요. 그 다음에 길드 스킬은 이걸 쓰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추대를 올리든 뭘 올려가지고 내일 그 맵이 나오는 대로 맵에 맞춰가지고 추가로 올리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하는 것보다는 맵이 나오면 그 맵에 맞춰가지고, 아, 이거, 어, 분변, 아, 이거, 이거 먼저 찍어놓고, 어, 분노 변신 시간 감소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좋을 수 있게 이렇게 찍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세팅인 것 같고요. 분지분도 백오십에 공격력은 팔백이십인데 아마 여기서 오 퍼센트 더 올라가가지고 오르고 분공도 오를 거예요. 아마 이거 배지로 할 수 있는 요 주얼리를 끼게 되면은 조금 더 오르니까. 그리고 이거 베가를 끼는 이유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를 끼시면은 공격력이 오 퍼센트 올라요. 근데 여기에는 이제 이게 안 들어가. 보석이 사파이어 아니면은 기본 광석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베가 마스크를 끼는 경우는 보석을 다이아를 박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 퍼센트를 내리고 일 점 오의 크리티컬 데미지 적용 확률을 올리기 위해 이걸 박는 거야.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남으니까. 점 오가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사십칠 퍼센트예요. 사십칠 퍼센트. 사십오 정도로 맞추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써서 여기다가 만약에 이게 D인가? 사파이어 D가 있거든. B다 B! 이런 거 있으면은 이게 공격력 일 점 칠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런 거 박으셔가지고 공격력 올리시면 돼요. 사파이어 B 하면 그렇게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맞춰가면 되는 거야. 이게 고정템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뭐 얼굴이 저스티스 마스크가 없다. 그러면 여기 내리셔서 여기 얼굴에 맞춰놓고 이거를 공격력으로 맞춰요. 이렇게 하시면 순서대로 적용이 되죠. 그럼 여기서 뭐 이걸 껴, 이거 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난 이게 좋다, 이거 끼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거 없다, 그럼 이렇게 끼셔도 되고, 이렇게 끼셔도 되고, 그 밑에 차순위권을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가면서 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그리고 세트 능력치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풀세트로 가지고 있어 주시는 게 좋고, 아바타 같은 경우는 이거 말고 엠퍼러도 사용을 할 수 있대요. 참고하셔서 풀세트로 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챌린저도, 어, 챌린저도 나쁘지 않다고 하니까 챌린저까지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